자, 꽃파티 한번 써보겠습니다. 솔직히 승리는 생각도 안 하고 있고요. 자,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승리를 목적으로 했으면은 이 덱을 하면 안 돼. <laughs> 자, 일단 라플레시아, 헤로미, 로즈레이드? 아르코? 아니다. 아르코 이상의 꽃으로 가자. 아니야, 이거 꽃파티야. 풀파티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뭐라고? 오늘 1승 할 때까지 자지 말라고? 적당히 하세요. 시스템 통합했어. 유튜브랑 아프리카 통합했습니다. 어차피 오늘의 목표는 1승이 아닙니다. 그냥 한번 선보이는 것 뿐이에요. 어차피 이길 건 기대도 안 하고 있거든. 야, 내 꽃들 태워 죽이려고 염뉴트 나왔다. <laughs> 잠시만. 야, 이거 너무한데? 잠시만요. 야, 이거 염뉴트에 그냥 3번 맞고 죽는 거 아니냐 이거? 야, 염뉴트. 어? 이 녀석이 지금 형을 가지고 노네? 내가 독 쓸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독 안 써. 야, 이거 이겼다 생각하니까 그냥 가지고 노네. 야, 이런 나쁜 녀석을 만나. 뀨? 나 이렇게 귀여운데 때릴 거야? 이러는 거 같아, 왠지 라플라시아가. 라플레시아가 뀨? 때려봐 때려봐 이러는 거 같지 않냐? 어! 뭐야! 말도 안 돼! <laughs> 망했다. 풀죽음. 게임 터졌다. 자, 이거 게임 망했죠? 이거 잠시만, 이거 큰일 났는데? <laughs> 자, 여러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는 게 우리에겐 아르코가 있죠. <laughs> 진짜 진짜 이거 야, 북북 아저씨 같지 않냐? 이거 야, 아르코 이거 북북 아저씨 같은데. <laughs> 자, 칼춤! 좋은 칼춤이다. 이 게임은 내가 캐리한다. 코메펀치. 하하하하. 울메 데미지가 더 크구나 이 녀석아.
근데 이게 좀 큰일 난 게 <laughs> 잠시만요. 자, 이거 어쩌죠? 아르코 춤춰서 메타그로스 빡쳤다고? 탓? 좋아, 이칼춤 춘다. 북북 아저씨! 북북춤! 올라 올라? 버틸만 하죠? 야, 이거 잠시만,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 이거 상대편한테 염뉴트 없으면은 이길만해. 근데 문제는 상대에게 염뉴트가 있는 게 문제인데. <laughs> 아니, 왜 하필 염뉴트가 있는 거야? 자, 메타그로스 때리다가 쓰러질 기세죠. 거의 때리다가 쓰러질 기세. 선출료 염뉴트 나옴. 아니야, 그거 꿈이야. 여러분 지금 꿈 한 편 꾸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힙합가이님. 염뉴트 없어요, 상대. 제발 없다고 해줘. <laughs> 바다님 혼자 꿈. 아이, 그러지 마세요. 야, 근데 이거 스피드 염뉴트가 더 빠르지 않냐? 와, 이거 이칼춤 추고 이거 게임 지는 그림 나오는데? 와, 이거 <laughs> 잠시만요. 안돼! 꽃 탄다! 제발! 제발! 버텼어! 꽃 타 죽는다. 네? 이칼춤, 네? 아, 화방이라 빗나갈 일도 없어. 아, 염뉴트만 없으면 이거 잘하면 꽃파티 이거 흥할 뻔했는데, 그치? 까비 아깝고요. 아우, 아쉽다. 자, 여러분들 오늘 꽃파티 부끄러우니까 빨리 나가주세요. 혼자 있고 싶어요. 아, 이게 이상의 꽃을 이래서 잠땅을 해야 돼. 아, 잠불이 좀 아쉽게 다가온다. 그냥 잠땅이 낫겠다. 그치? 앞으로는 이상의 꽃을 그냥 잠불로 해야겠다. 아니, 잠땅으로 해야겠다. 야, 근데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 야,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
아니야, 오물로 가면 안 돼. 혹시 또 교체할 수 있어. 이거 잘하면 근데 이 선택 때문에 안 죽겠는데, 잘하면? 잡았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이거 잘하면 이겨. 아, 이게 아르코가 메타그로스라도 잡았으면 이거 잘하면 이거 이겼겠는데. 아깝다. 진짜 아쉬운데? 야, 이거 잘하면 이기겠다. 응, 그럴 리 없어. 이길 리 없어. 야, 얘 지금 나 가지고 논다. 자, 마지막 앱솔까지 나왔고요. 야, 앱솔 나 가지고 노는데? 뭐 앱솔 칼춤 추겠죠? 뭘 시원하게 죽여. 사이코 커터. 와, 급소 실화냐? 와, 급소 실화야 이거? 야, 잠깐만! 아니야. 혹시 같은 일은 없다. 메타그로스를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 응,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 자, 사념의 박치기 들어와라. 편히 들어와라. 어? 어? 뭐야? 이거 이긴 거 실화냐 이거? 이거 어떻게 이겼어? <laughs> 와, 이상해 거 최속하길 잘했다.